너네 그거 알아? 예전에 이 도서관에 매일 혼자 남아서 공부하던 누나가 있었는데 집에 돌아가는 걸 아무도 본 적이 없대.
왜 그런 거야?
그 이유는?
에헴, 다음 편 본방사수하면 알게 될 기다.
잠깐만, 원래 도서관 4층이 이렇게 생겼었나? 여기 뭔가 수상해.
신비아파트 고스트볼제로 다음 이야기!
공포의 도서관, 4층 괴담의 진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지금까지 나온 고스트볼제로 두번째 이야기 세 편의 이야기가 방영됐고 이제 네 번째 에피소드 예고편이 공개되었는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등장한 3명의 고스트, 저주의 금지된 주문 분신사바 백초기, 달콤한 중독 쿠키, 쿠키맨, 스마일러 체인지로 사람들을 세뇌시킨 스마일러, 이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전부 다 악귀였다는 사실. 사실 그간 신비아파트 패턴과 매우 다른 진행을 보여주는 두 번째 이야기 파트 1만 하더라도 1편 지적귀 선귀로 시작해서 2편 현악기는 악귀였죠. 3편 빨간 마스크는 예상외로 선귀, 선귀, 악귀, 선귀 뭐 이런 식으로 반복하던 패턴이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1, 2, 3편 모두 악귀로 시작하여 악귀로 끝나는 예상치도 못하는 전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신 라미아, 레드아이의 영향일까요? 혹은 다른 알 수 없는 뭐 신비아파트 제작진이 숨겨놓은 어떤 계획일까요? 자, 아무튼 공개된 서관귀 네 번째 에피소드 예고편 분석하면서 이와 같은 비밀, 숨겨둔 의도가 있는지 하나씩 완벽 분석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이쿠. 너네 그거 알아? 예전에 이 도서관에 매일 혼자 남아서 공부하던 누나가 있었는데 집에 돌아가는 걸 아무도 본 적이 없대.
이번 에피소드, 누구 하나의 특정 에피소드가 아닌 현우의 괴담으로 시작되는 하리두리, 현우 모든 멤버의 에피소드가 오랜만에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항상 현우는 어디서 이렇게 정보를 물어온지 이번에도 도서관에 관련된 귀신 목격담을 친구에게 전해오는데, 사실 저도 학교 다닐 때 들어봤던 내용이거든요. 학교 도서관에 늦게까지 돌아가지 않고 한 구석에 조용히 앉아 불이 꺼질 때까지도 책을 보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아, 갑자기 생각나네요. 각 학교마다 전해지던 도서관 공포썰. 이번에도 신비아파트는 우리 일상 주변에 있는 이야기를 좀 더 신비아파트에 녹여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꼭 밤 12시가 되면 공포의 흐름이 시작되고 하는데, 역시나 신비아파트도 12시 경비 아저씨가 집에 가지 않고 책을 보고 있는 아이에게 예, 이제 집에 그만 가야지. 너무 늦었어. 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아, 전 어렸을 때부터 학교에 관련된 공포스러운 이야기, 밤 12시가 되면 움직이지 않던 동상들이 움직이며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이 칼과 책을 들고 싸우기 시작한다. 옆에 책을 보던 책 보는 아이 동상에선 눈에서 피눈물이 흐른다. 이런 전설과 이번 에피소드 주인공인 도서관에서 말없이 공부하는 아이를 보면 조심해야 된다 등등. 학교 경비 아저씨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난 나중에 학교 경비 아저씨는 절대 못해 라고 생각하곤 했는데 역시나 신비아파트에 나오는 경비 아저씨는 무섭지도 않은가 봅니다. 하긴 학교 말고 신비아파트를 지키는 경비 아저씨도 엄청나게 귀신을 많이 만나는 세계관에서 어지간한 담력이 없다면 경비 아저씨는 할 수 없겠죠. 아무튼 도서관에 남아있는 아이, 뭔가 음산하지만 예쁩니다. 뭔가 사연이 있어 보이기도 하고.
왜 그런 거야?
그 이유는?
에헴, 다음 편 본방사수하면 알게 될 기다.
잠깐만, 원래 도서관 4층이 이렇게 생겼었나?
역시나 두려움에 떠는 둘이. 둘이 같이 이런 반응이 있어야 현우 같은 아이들도 계속 떡밥을 물어오는 재미가 있거든요. 학교 도서관의 모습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고 불이 꺼지면서 도서관 책장에 책이 제멋대로 떨어지기까지 하는데, 이 떨어진 책 틈 사이로 오프닝에서 보였던 이런 장면, 공포스러운 서관귀의 손이 나올까봐 무섭습니다. 떨어진 책 자체에는 특별한 떡밥은 없어 보이는데 책 하단에 별빛 중앙 도서관이라는 바코드가 보이죠. 그리고 금비가 뜬금없이 본방사수하면 알게 될 기다 라고 말하는데 이게 본편에서 나오는 대사인지 예고편 전용 대사인지 잘 모르겠어요. 중요하지도 않고. 하리가 도서관에 대한 정보를 들었는지 밤늦게 몰래 도서관에 진입을 시도하는데 이를 조용히 나무 뒤에서 지켜보고 있는 한 여자. 약간 첫인상으론 귀신 같아 보이는데 그간 신비아파트 패턴으론 귀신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지적귀 편에서도 누가 봐도 가장 수상하던 아이가 지적귀의 친구로 나온 경우도 있고 확신할 수 없습니다. 아무튼 도서관 4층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 확실한 정보인 것 같은데 현우의 정보가 대부분 거의 100% 맞아요. 붉게 흐르는 피눈물의 도서관 4층.
뭔가 수상해.
신비아파트 고스트볼제로 다음 이야기!
공포의 도서관, 4층 괴담의 진실.
자, 이어서 분석합시다. 리온, 아니 카인을 비롯한 어마무시한 떡밥이 남아있죠. 하리가 고스트볼을 떨어뜨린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이상하게 이번 시즌 백초기 편도 그렇고 고스트볼을 은근히 손에서 잘 떨어뜨리고 있는 하리.
이게 고스볼에 대한 떡밥이 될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에피소드에서 고스볼을 떨어뜨리는 경우가 이렇게 자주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뒤에 방영할 어떤 에피소드인지 모르겠지만 하리의 고스볼이 돌로 변하는 모습까지 티저를 통해 유출된 상황으로선 하리의 고스볼이 앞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어서 마치 혈안기처럼 수많은 눈동자들 도서관 책장에 나타난 장면이 있는데 진짜 예전 혈안기 편이 생각나는 장면이죠. 다시 한번 고스볼을 꺼내는 하리. 이게 이전 장면인지 모르겠지만 나무 뒤에 숨어 지켜보던 여성이 하리에게 달려들어 고스볼을 다시 떨어뜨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때문에 고스볼을 놓치는 건가? 그리고 도망치는 한 학생의 모습. 도서관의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떨어뜨린 걸로 보이는 책들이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하리를 붙잡고 있는 아까 그 여자 앞으로 날아가는 책들. 혹시 몰라 겁먹어서 하리 뒤에 숨어있는 거 아닌가? 살펴봤는데 양팔을 붙잡고 있는 모습이 움직이지 못하게 포박한 상태로 보이네요. 그리고 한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귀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귀신인데? 혹시 여러분들 이 귀신 아시나요? 진짜 어디서 본 장면인데? 묘인기랑 헷갈리는 건지, 아니 묘인기 말고도 이 장면이랑 비슷한 귀신 어디서 나왔던 것 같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아무튼 이 장면을 넘어 리온이 카인으로 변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너무 짧아서 정확하게 분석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리온이 얼굴을 위로 올리고 있는 장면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왠지 리온이 카인을 스스로 받아들였다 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거든요. 어차피 당분간 공생에서 지내야 할 인격이라면 위급한 상황에선 카인이 나와서 카인만의 방식으로 어려운 난관을 돌파할 수 있게 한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 장면 보세요. 눈이 카인이지만 표정은 확실히 리온입니다. 허나 금세 달라지는 리온, 아니 카인의 모습. 아무래도 리온이 순간 필요에 의해 카인이 되기로 마음먹은 게 아닌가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